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입니다. 오래간만에 세계대회 제일 회 난갑의 삼십이 강전이 끝났고요. 이제 십육 강전 대진 추첨이 벌어졌는데, 아, 대박, 대박 매치가 또 하나가 성사가 됐습니다. 자, 이 신진서가 그동안 이제 중국 기사들 중에서 누가 가장 까다롭냐라는 질문에 본인하고 똑같이 이천 년생인 딩하오가 가장 까다롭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공교롭게도 신진서 구단이 딩하오를 만났어요. 재밌는 대국이 될 것 같습니다. 십육 강전의 가장 빅 이벤트는 신진서와 딩하오의 대국. 그동안은 이제 여덟 번을 만나서 신진서 구단이 다섯 번을 이겼는데, 어, 딩하오가 또 굉장히 힘이 좋고 요즘 또 인공지능하고 폐관 수련을 많이 하면서 더욱더 바둑이 단단해졌거든요. 과연 신진서 구단의 일 인 천하 독주 시대에 딩하오가 상대방, 상대자로 나설 수 있을지, 저는 이 바둑이 일단 십육 강전에서 가장 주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있었던 삼십이 강전에서 대체적으로는 이길 만한 사람들이 전부 이겼거든요. 아, 근데 공교롭게도 딱 한 판 이변이라고 할 만한 대이변이 벌어졌는데 커제 구단이 대만의 라이진 푸한테 졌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좀 제법 어린 친구인데 대만 랭킹으로 치자면 한 삼 위권에서 오 위권 정도 되는 기사거든요. 커제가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본인의 연승 가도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라이진푸는 십육 강전에서 중국의 탄샤오를 만났고요. 오늘 우리나라의 박건호가 중국의 차오샤오 양에게 이겼는데 십육 강전에서는 시얼하오를 만나게 됐습니다. 시얼하오는 오늘 이야마 유타한테 대단히 고전을 했는데 결국은 이겨냈어요. 박건호 입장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십육 강전 중국 상대방 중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대진 추첨을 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일 대 영으로 앞서 있고요. 박정환 구단 오늘 자오천이에게 굉장히 고전했는데 결국은 이겨냈고, 십육 강전에서는 중국의 구주하오를 만났는데 그동안 팔 승 사 패 일 무승부가 있네요. 구주하오도 워낙 까다로운 기사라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는 대진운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자오천이의 구주하오까지 좋은 대진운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리웨이칭하고 장웨이지에는 일 라운드에서 이제 미국하고 유럽을 만나서 상대적으로 좀 편안하게 십육 강 진출을 했고요. 그 옆에는 우리 변상일이 이제 탕웨이싱에게 비교적 이-, 손쉽게 이겼는데 십육 강전에서는 왕싱하오를 만났어요. 이 왕싱하오란 친구가 중국의 최고 유망주인데 과연 변상일하고 왕싱하오, 내일 두 번째로 재밌는 대국은 변상일 왕싱하오 같아요. 좀 이것도 재밌는 대국이 될 것 같고, 왕싱하오가 공식 대국에서는 일 대 영이지만 비공식 대국에서는 제가 알고 있기로 더 많이 이겼거든요. 공식 속기 대국에서는 왕싱하오가 변상일에게 좀 강한 면모를 보여줬는데 내일 이 난갑에는 그래도 제한 시간이 각자 두 시간이니까 이것도 또 이제 모르는 승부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옆은 이제 안성준과 중국의 타오신난, 둘 다 오늘 고생 좀 했죠. 안성준은 초반부터 아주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 그래도 결국은 이겨내면서 중국의 타오신난을 만났고, 타오신난도 오늘 강동윤하고 엎치락뒤치락 고생은 했는데 결국 이겨냈어요. 이 대국도 재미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 논란의 리쉬안하오, 오늘 원성진 구단에게는 비교적 괜찮은 내용으로 이겼는데 이 대면 대국에서 과연 어느 정도 내용을 보여줄런지 또 어느 정도 결과물을 보여줄런지 궁금합니다. 렌샤오는 이제 일본의 세키고타로에게 비교적 뭐 편안하게 좀 이긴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십육 강전에서는 중국 기사가 이제 열 명, 그리고 우리나라 기사가 다섯 명, 그리고 대만 기사가 한 명, 일본 기사는 이제 전원 탈락을 했어요. 이야마 유타가 그나마 괜찮은 바둑이었는데 결국 시얼하오에게 역전당하면서 일본은 이제 전멸, 전멸당했고요. 중국이 현재 열 명, 우리나라가 다섯 명, 그리고 대만이 한 명인데 과연 이 다섯 명 중에 몇 명이 살아남아서 팔 강전에서 중국하고 이제 어느 정도 비율로 팔 강전에 올라갈 수 있을지, 제가 생각할 때는 최악의 경우에는 내일 제로가 될 수도 있고 최고로 좋은 경우에는 내일 뭐 다섯 판 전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느낌에는 한 사 승 일 패 정도 이상 하면은 아주 준수한 성적 같고, 삼 승 이 패, 삼 승 이 패 정도면 그래도 절반의 성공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밑으로 이 승 삼 패 밑으로 하면은 좀 어, 팔 강 대진부터 좀 험난한 여정이 예, 예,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래간만에 이 세계대회, 메이저 세계대회, 우승 상금 삼억 오천만 원 정도 되는 메이저 세계대회에 지금 최강자들 열여섯 명이 남았는데, 오월 육일 한 시 삼십 분부터 저는 신진서 딩하오, 그리고 왕싱하오 변상일, 리시아나오 렌샤오, 리시아나오 바둑은 늘 주목이 되니까 이런 바둑들을 위주로 오월 육일 한 시 삼십 분부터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동영상 흥미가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